안녕하세요. 경복대학교 뷰티코스메틱과 22학번 이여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니고 있는 뷰티코스메틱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신입생분들이 많이 볼 것 같아서 저희 신입생들이 잘 모를 수 있는 저희 과에 대한 정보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먼저 자격증이랑 면허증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 저는 원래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을 따고 대학교에 오기는 했어요. 근데 저희 학과를 졸업하시면 미용 종합 면허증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졸업하고 나서 그 미용 종합 면허증이 있으면 헤어나 피부, 네일, 메이크업 이런 종목들로 취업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크게 4가지 수업을 듣는데요. 헤어, 피부, 네일, 메이크업 수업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크게 4가지로 나눠봤을 때 헤어에서는 헤어 샴푸와 스타일링, 헤어 컬러링, 두피 모발 관리, 헤어 커트와 펌 이런 수업을 듣고 있고요. 그리고 피부에서는 얼굴 관리, 몸매 관리, 그리고 네일은 기초 네일, 창작 네일 이렇게 듣고 있고, 메이크업은 기초 메이크업, 이미지 메이크업, 미디어 캐릭터 메이크업, 무대 메이크업 이런 많은 수업들을 듣고 있답니다. 그 이외에도 캡스톤 디자인, 기초 현장 실습, 심화 현장 실습, 화장품 학개론, 피부 미용 화장품 사용, 피부 미용 피부 분석, 맞춤형 화장품 이해, 기초 화장품 조제 실습, 모발 화장품 조제 실습, 매장 관리 컴퓨터 활용, 뷰티 서비스 커뮤니케이션, CS 리더스 특강, 고객 관계 관리, 의사소통 능력, 기업가 정신과 창업, 영어, 뷰티 클리닉 coordination, 피부 미용 기기 사용, KBU 취업 설계와 상담과 같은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실습복은 제가 옆에 사진이나 영상으로 띄워둘 건데, 사실 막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깔끔한 그런 저희가 피부 수업할 때 입는 실습복이라서 민트색 이 반팔 가운에 거기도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피부 수업할 때 이렇게 입고 피부 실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저희 학과 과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과잠은 학과와 학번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저희 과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고 있는데, 먼저 왼쪽 가슴에는 여기 K, 이 K는 경복대학교의 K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팔에 있는 이 22는 저희가 22학번이기 때문에 그 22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팔에 보시면 저희 과 로고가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저희 학과 정식 로고는 아니고 저랑 제 과 동기인 친구 이세영이가 만든 과 로고입니다. 이세영이랑 같이 만들었어요. <laughs> 세영아 보고 있니? 이렇게 보시면 이게 무슨 뜻인가 싶으실 수 있는데 이 깃털 보시면 저희 학교의 상징인 그 독수리인가? <laughs> 그 독수리 친구의 깃털 중에 하나, 이제 이 깃털이 하나의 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많은 깃털들이 모여서 그 독수리를 이루고 우리는 경북대가 되었다. 약간 이런 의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BC는 뷰티 코스메틱 이니셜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을 띄워드릴 건데 등 뒤에 cosmetics는 코스메틱과를 의미하고 그 밑에 Beauty Specialist Leads New Culture가 있어요. 그거는 학과 홈페이지에 있는 뷰티 분야의 새로운 문화를 양성하는 뷰티 스페셜리스트 양성이라는 문구에서 따와가지고 영어로 이제 작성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영어 문구 밑에는 Since 1998이 있는데 그 1998은 저희 과가 처음 생긴 1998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laughs> 보시면 이 왼쪽 소매 밑에 각자 이름이 한자 혹은 영어로 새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자로 새겼답니다. <laughs> 이렇게 저희 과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 그리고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희 학과 홈페이지나 아니면 학과 인스타를 통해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보고 계신 신입생들 분들 중에서 아직 학교를 확실히 결정하지 못했다, 그리고 나는 헤어랑 뭐 피부랑 메이크업이랑 네일 중에서 뭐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학교 와서 전부 다 이렇게 배워보시면서 전공을 찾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 과 동기들 중에서 처음에 들어왔을 때 생각한 그 전공이랑 달라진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직 진로를 확고히 하지 못하신 그런 미용 준비생들 그리고 신입생들 분들은 저희 학교 오셔서 전공을 이렇게 세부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이. 안녕. Bye bye bye. 아. <laughs>